그리고 성진군이 질문한 거에 대해서 제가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하면 이런 중국 동북공정에 대해서는 성진군이 태어나기 전부터 시작했던 일들이고, 이미 제 세대 때는 동북공정에 대한 반발이나 반론을 수차례 웹을 통해서 했던 상황이라 지금 인터넷에서 새롭게 영상 매체를 통해 가지고 이런 중국의 자신들의, 우리 대한민국의 문화가 마치 자신들인 것처럼 주장하는 거에 대해서 반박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웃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중국은 그런 말 할 자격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중국은 자신들의 스스로 자신들의 문화와 역사와 지식인들을 잡아 처단했어요. 1966년부터 1976년도까지 장장 10년 동안 마오쩌둥의 홍위병인들에 의해 가지고 문화대혁명이라는 이 기간 동안 중국의 전통적인 사상이나 문화나 지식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내어서 불태우고 고문하고 지식인들 죽이고 살해하고 처형하고, 이 기간에만 제가 알기로는 조사라고 하는 명목으로 끌려가서 투옥된 사람만 420만 명, 반혁명 제목으로 처형된 사람이 13만 5천 명, 이런저런 무력적으로 대항했던 사람들 사망자가 23만 7천 명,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수천에 달하는, 수천만 명에 달하는 사망자를 발생시켰어요, 중국은. 근데 이 문화대혁명이 일어나기 이전에 1949년부터 1962년까지 대기근으로 인해 가지고 굶어서 죽은, 중국에서 굶어서 죽은, 이 대기근이라는 기간 동안 굶어서 죽은 숫자를 헤아릴 수 없지만, 공식적으로 뽑아본 적도 없겠지만, 각 지방별로 사망자 숫자가 남아있는 흔적들을 이제 수집해서 합산해 봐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단지 그 당시의 숫자를 보면 중국의 안후이라고 하는 지방에만 700만 명, 산둥에서는 900만 명, 하남에서 900만 명, 사천에서는 1000만 명이 굶주려 죽었어요. 1931년, 1945년까지 일본군이 중국 땅에 들어가서 동북 삼성을 침략해가지고 그곳에서 일본군에 의해서 학살당한 중국인 숫자가 2100만 명으로 추산을 해요. 2100만 명. 근데 1949년부터 1962년까지 먹을 게 없어서 굶주려서 죽은 사람이 4100만 이상으로 보는 거예요. 기록으로만 합산했을 때 4100만으로 보는 것이지, 이 기록에서 빠진 숫자가 얼마나 많겠어. 일본군이 동북 삼성에 들어와가지고 해코지해서 사망한 중국인 숫자들의 2배 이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오쩌둥이 1966년에 그러한 일본으로부터의 공격, 대기근, 그걸 경험한 마오쩌둥이 장장 10년 동안 문화대혁명이라는 미명하에 중국 땅의 문화유산, 지식, 그들의 풍습과 습관을 공산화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서 모두 불태우고 처형하고 고문하고 말살하고, 우리 대한민국은 일제강점기 34년을 거쳐가지고 한국전쟁 3년을 거치고 그 이후로는 경제성장 발전을 위해서 무조건 뛰어왔던 대한민국이에요. 근데 중국은 우리로 따지면은 해방 이후부터 대기근으로 수천만 명이 사망을 하고 일본 침략으로 인해서 2100만 명 이상이 사망을 하고 마오쩌둥이 등장해서 1966년부터 1976년까지 10년 동안 문화대혁명을 통해서 자신들의 문화와 풍습과 관습과 유산들을 철저히 파괴하고 살인하고 방화하고 말살해왔던 거예요. 스스로들이. 그래놓고서 이제 와서 중국 애들이 김치가 자기네들 거라고, 한복이 자기네들 거라고, 그게 말이 되는 소리. 그래서 반박 안 하는 거예요. 중국 애들이 그런 말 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니네들 1960년도부터 67년도까지 10년 동안 너희들 스스로가 마오쩌둥에 의해서 홍위병들 동원해가지고 니들 문화 파괴하고 니들 관습, 풍습 모두 파괴하고 불사르고 살해했잖아. 그 역사를 기억해야지 어떻게 니들은 니들 스스로가 모든 문화와 역사를 파괴해놓고 이제 와가지고 대한민국의 한복이 니네들 거라고? 그 증거 대보라고. 증거 없어요. 그때 다 파괴했어요. 김치가 니네들 역사라고? 증거 대보라고. 그때 다 파괴하고 없어요. 중국은 전 세계에 자신의 문화, 중화인민 사상을 퍼뜨려야 될 자격도 명분도 스스로가 다 불사르고 말살하고 했던 역사적 사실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막 격분해가지고 반박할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런 말 하는 애들한테 그냥 한마디만 하세요. 니네 문화 대혁명이나 연구부터 하고 주장하라고. 그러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